안녕하세요. 쓰리디 캐드 튜터입니다. 어, 지난 강의들에서는 뭐 모델링 하는 거와 어, 단위 변경 여러가지 이렇게 했었는데요. 어, 크레오 초보자들을 위한 강의로서 어, 체계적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배워가는 어, 강좌를 만들고자 어, 준비하였습니다. 이번 강의는 어, 어, 단위 변경 이후로 두 번째 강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모델링 같은 경우에는 모델링 강의라서 나중에 모델링을 따로 어, 갈무리 해가지고 어, 비디오들 강의 비디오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초보자를 위해서 각 기능들을 어떻게 쓰는지 그거에 대해서 어, 알아보는 시리즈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백지를 누르신 다음에 파트 선택하고 오케이 해서 들어오시면 이와 같은 화면이 나오는, 나오는데요. 여기 프론트, 정면, top, 윗면, 라이트, 오른면 이렇게 평면들이 세 개의 평면들이 주어지는데, 주어집니다. 그래서 마우스 가운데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확 회전을 해보, 해보면 이렇게 정면, 우측면, 윗면 이렇게 보여집니다. 여기가 좌표계로서 X, Y, Z 좌표계도 보여지고요. 어, 프론트 평면으로 어, 스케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평, 어, 도면을 그리는 스케치 평면을 그리는 어, 것, 것을 알아보았고요. 음, 여기 클릭하시면 우, 왼쪽 버튼을 클릭하시면 여기 스케치 요 아이콘이 있는데요. 곡선 모양이요. 요거 클릭하셔도 되고 여기 있는 요, 요거 클릭하셔도 됩니다. 여기 클릭해 들어오신 다음에 음, 정면으로 나오죠. 어, 이렇게 이제 스케, 첫 스케치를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들어오는지 지금 배웠습니다, 방금. 그 다음에 선을 어떻게 그리는지, 이제 스케치에서는 스케치 들어오니까 선, 호, fillet, chamfer, 타원, 곡선, 원, 사각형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요. 스케치 아이콘들이 여러 가지 많이 생겼습니다. 우선은 어, 예제로 라인을 선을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점, 원점이 여기고요. 자동으로 원점이 잡힙니다. 여기서 엑스와이지 영영영이겠죠? 각각. 그래서 여기서 클릭해서 여기 클릭하시면 양 두 번 클릭했으니까 이렇게 선이 됐고요. 선을 완성시키기 위해서는 키보드의 이에스씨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또 선을 이어서 그리고자 이렇게 여기서 또 그리고 어, 이렇게 그려도 되고요. 여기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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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비벼보면 자동으로 이 선이 처음 그렸던 선이 양 끝점과 중점을 딱 만, 알아서 잡아줍니다. 그래서 새로 그린 선이 중점에 딱 만나도록 하겠다 하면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선을 그리고 싶으면 여기 초록색 이게 보이시나요? 초록색 상자 이렇게 하면 이게 이게 어 수직, 수직으로 쭉 내려간다는 일자 모양으로 쭉 내려간다, 쭉 올라간다, 이 모, 걸 의미합니다. 이게 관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리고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이게 파란색 점선들이 보이시나요? 여기 이것도 요, 요 점에서부터 어, 일자로 내려온다는 의미고요. 음, 그리고 이거 평행 표시 보이시나요? 네. 이게, 이게, 이게 다 관계들입니다. 이게 이렇게 수직, 수직도 있고요. 음, 요, 요런 관계들이 여기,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버티칼이 어, 수직, horizontal이 수평. 이게 수직이라서 일자 모양 실선으로 검정색 보이시죠? Horizontal 수평이라서 검정색 빼기 모양 보이시고, 그 다음에 수직이라고 perpendicular 수직이라고 이 직각 표시 수학 시간에 하는 직각식 보이시고요. 탄젠트 만난다고 한다는 그거고요. Midpoint 중점, 각 끝점이 가운데 여기 중점 보이시죠? 아까 우리 여기 할 때 중점 보였죠? 여기 중점, 여기 여기도 중점 있고, 여기 중점, 중점, 중점 아이콘 여기 보이시죠? 여기 초록색, 이렇게 초록색이 생긴 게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건 똑같죠? Coincident, 이건 뭐 일치한다 뭐, 뭐 그런 뜻입니다. 뭐 같은 같은 어 같은 뭐냐 위치에 있다. 보면 읽어보면 place point in the same location 이렇게 써 있잖아요. 뭐 일치하는 일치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Symmetric 이게 대칭, 이퀄 등가 똑같다고, 이거는 parallel 수평 그 의미입니다. 아까 parallel 아까 여기 할 때 좀 방금 나왔었죠? 어, 뭐 이렇게 이거 여기 보이시나요? 수평 오른쪽에 요거 요거 수평, 수직 수직도 보이시나요?
이것도 네, 이렇게 막 이렇게 관계식들이 보이게 됩니다. 이 수평 보이시죠, 여기? 그러니까 요 선이랑 요 선이랑, 아, 이에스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요, 요 선이랑 요 선이랑 수평이 그려졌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크레오로 스케치를 할 때 이렇게 관계들을 참고하면서 어, 디, 음, 스케치를 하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어, 치수를 기입하는 것이라던가 그런 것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